내일 경기 이길 수 있을까? 검색 한번 해보자. 이럴 수가. 우리 팀 승률이 낮네. 내일 쓸 전략을 바꾼다.
네, 알겠습니다.
경기 시작 10분 전, 이제 곧 경기가 시작하겠어.
토트넘은 오늘 4-4-2 전술에서 4-3-3 전술로 바뀌었네요.
다시 한번 해볼까? 우리 팀이 이기는군.
경기 시작 10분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팀의 첫 득점을 기록합니다.
어, 어.
특허 기반 스포츠 빅데이터, 데이터 마이닝 기법을 이용한 인공지능 스포츠 분석 플랫폼 따고요. 네이버에 따고요 검색.